자, 위쪽에 보면은 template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실린더, 복동 실린더 2개와 limit switch 4개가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처럼 좀 불편하게 이 limit switch를 위치를 잡고 하는 번거로움이 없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공압 회로도 연결해 볼게요. 솔레노이드 밸브는 둘 다 5포트 2 위치 편솔이죠. 5포트 2 위치 편솔. 그림과 최대한 비슷하게 둘 다 양쪽에 놔주고요. 자, 에어 호스부터 먼저 연결해 볼게요. 자, P단으로 들어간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 그대로 왼쪽, 오른쪽 연결을 해주시고, 이번엔 실린더 하나가 아니니까, 하나가 아니라 둘이니까요. 오른쪽에도 P단으로 연결을 해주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하면 끝입니다. 네, 공압 회로도는 끝이고요. 시퀀스 회로도 보겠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자, 첫 번째 줄부터 차례차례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실린더 두 개도 조금 길죠? 세 개는 더 길어질 거고요. 근데 길다고 복잡하게 겁먹으실 필요 없고요. 한 줄 한 줄 천천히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줄부터 플러스에서 PB1 A 접점 1차 측으로 연결되고요. 2차 측으로 나와서 K4죠. K4 B 접점이죠. 자, 이 릴레이 제가 설명드렸죠. K1, 2, 3, 4 이런 식으로 저는 갈 겁니다. 그래서 K4 B 접점 1차 측으로 연결을 해줄 거고요. 2차 측으로 나와서 K1 릴레이, K1은 여기 연결할 거죠. 마지막 그라운드 처리하면은 한 줄 완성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 유지, 첫 번째 스텝 자기 유지. 자, 제가 스텝이라고 얘기하죠, 이거를. 왜냐면 이게 stepper 회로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게 한 스텝, 한 스텝, 한 스텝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을 그렇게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줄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고 스텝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고. 자, 그래서 첫 번째 스텝에 자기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에서 K1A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PB1과 K4 사이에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기 때문에 K4 1차 측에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K4 1차 측에다가 연결을 해줬고요. 됐죠? 두 번째 스텝입니다. 플러스에서 이번엔 LS2A 접점이죠. 플러스 하나 찍어주고요. 자, 보시면은 그림 그대로 여기 LS1, LS2, LS3, LS4 이렇게 있습니다. 순서대로 있고요. LS2기 때문에, LS2기 때문에 여기다가 NO죠. Normal open A 접점이니까요. NO 1차 측으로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NO 연결했으면 NC 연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둘 중에 하나 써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COM 단자로 나와서 K1A 접점. 자, K1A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K2 릴레이, K2 릴레이 1차 측, 2차 측으로 나와서 그라운드 연결해주면은 두 번째 스텝도 지금 한 줄이 끝났죠. 그 다음 두 번째 스텝의 자기 유지.
플러스에서 K2A 접점, 플러스에서 K2A 접점, K2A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이번에도 K1A 접점 1차 측으로, 새로운 K1이 아니라요. 새로운 K1이 아니라 이전 직전에 썼던 K1 여기죠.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자기 유지 끝났고요. 자, 점점 여기 이 스텝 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지금 두 번째 스텝만 했는데도 벌써부터 복잡하죠. 지금부터는 이제 영상을 보시는 게 의미가 없을 거예요, 사실. 왜냐면은 한번 놓치면은 제가 어디 꽂았는지 잘 모르고, 심지어 본인도 방금 꽂았던 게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네, 너무 복잡해지면요. 그러니까 믿고 가야 될 거는 한 줄 한 줄 자기가 어디 스텝까지 어디 줄까지 끝내는지 그거를 제대로 파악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눈으로 보는 건 이제 의미가 없어요. 저희가 방금 두 번째 스텝에 자기 유지까지 했죠. 자기 유지까지 하고 여기 K1 1차 측에다가 연결을 해줬죠. 그럼 여기까지 기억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보고 오류를 찾거나 어디까지 했는지 하거나 하면은 그때부터 복잡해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강의에서 지금 이렇게 K1, K2, K3 순서대로 꽂아달라고 얘기를 했고요. K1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지금 벌써부터 두 개가 꽂혀 있죠. 두 개가 꽂혀 있는데 자기 유지할 때 여기 K1에 새로운 K1에 쓰면 안 되는 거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그러면 새로운 K1에 꽂는 게 아니라 이전에 썼던 K1의 1차 측에다가 꽂으셔야 되는데, 이 둘 중에 뭘 꽂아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당연히 첫 번째 게 아니라 두 번째, 즉 가장 최근에 썼던 K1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순서대로 왼쪽부터 착착착착 꽂아달라고 한 겁니다. 이러한 오류들 헷갈리는 거를 초기부터 잡아내기 위해서. 이해가 되시죠? 순서대로 배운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쭉 나아가 볼게요. 세 번째 스텝입니다. 세 번째 스텝. 이번에는 플러스에서 LS1으로 가는데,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B접점이 아니라, 진짜 B접점이 아니라 B접점인 척하는 A접점입니다. A접점. 그래서 NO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NO. 플러스에서 LS1 여기 있죠. NO. NC가 아니라 NO. 왜냐면은 요렇게 지금 눌러져 있죠. 얘는 지금 떨어져 있는데, 예, 눌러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A 접점인데 B 접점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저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2차 측으로 컴단자로 나와서 이번에는 K2A 접점, K2A 접점, 마찬가지로 썼던 거 바로 오른쪽에 K2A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K3 릴레이, K3 릴레이 1차 측 들어갔다가 나와서 마이너스 그라운드 처리 해줄 거고요. 됐죠? 자, 세 번째 스텝에 이제 자기 유지 해주겠습니다. 플러스에서 K3A 접점, K3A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이번에는 K2A 접점, K2A 접점, 이전에 썼던 거 바로 1차 측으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죠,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스텝까지 완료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스텝, 네 번째 스텝. 자, 플러스에서 LS4A 접점, LS4A 접점, 플러스에서 LS4A 접점 NO로 들어가야겠죠. NO. 컴단자로 2차 측으로 나와서 K3A 접점. 자, K3A 접점 1차 측으로 들어가고 2차 측으로 나와서 K4 릴레이, K4 릴레이 2차 측으로 나와서 그라운드 처리해주면 끝입니다. 마지막 스텝은 마지막 신호기 때문에 자기 유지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유지 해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것까지는 지금 당장은 설명 안 드릴게요. 왜 마지막 신호는 자기 유지를 안 해주는지. 그냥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라고 지금은 이해해 주십시오. 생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일단 거기까지만 이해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첫 번째 스텝, 두 번째 스텝, 세 번째 스텝, 네 번째 스텝까지 했고요. 마지막에 오른쪽에 출력부와 연결되는 것들 똑같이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플러스에서 K1A 접점, K1A 접점 1차 측으로 들어가고 2차 측으로 나와서 K2B 접점, K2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K2B 접점, K2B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Y1. 자, Y1 보시면은 여기 솔레노이드 밸브 두 개가 있죠. 공압 회로도 보시면 왼쪽이 Y1, 오른쪽이 Y2입니다. 그래서 그림 그대로 왼쪽에다가 플러스 연결해 주시고 그라운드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한 줄 끝났고, 자, 이번에 진짜 마지막 줄입니다. 플러스에서 K3A 접점, 플러스에서 K3A 접점, 이것도 잘 안 보이죠? 자, A 접점 2차 측으로 나와서 Y2, 이번에 Y2 오른쪽에 여기 있죠. Y2 플러스 마이너스 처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복잡하죠. 여기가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먼저 검증 기능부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먼저 검증 기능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 위쪽에 회로 가상장비 링크 눌러서 이 저희가 만든 공압 회로도랑 시퀀스 회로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지금 전기 배선 상태가 올바르지 않다고 나옵니다. 예, 공압 배관은 올바르다고 하는데 보시면은 마지막 스텝에 지금 LS4하고 연결된 게 옳지 않다고 나오는데 여기를 한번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지금 회로도는 올바르게 작성했습니다. 근데 지금 오류 뜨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여기 장비 아이디가 LS1 자동 설정 있네요. 네, 자동 설정으로 했고, 자, 이제 한번 볼게요. 됐죠? 네. 이게 지금 기능이 업데이트 되면서, 그러니까 여기 이 장비 이름, 장비 아이디 보이기 누르면은, 네, 이 limit switch하고 그리고 각 릴레이부하고 K1, 2, 3 이런 거 이름이 지금 할당된 게 보입니다. 이게 아까 제가 이름 설정을 안 해놔서 이게 잘 안 된 거라고 오류가 뜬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이렇게 장비 아이디로 보이게 해가지고 각 limit switch LS1, 2, 3, 4 정확히 지정을 해주시고요. 뭐 특별하지 않다면은 제가 방금 한 것처럼 뭐 자동 아이디 설정으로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이러한 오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뭐 오류가 아니죠 사실. 그리고 회로도도 틀린 것도 아니고. 네, 그리고 그 지금 연두색 화면 이렇게 선이 뜨죠. 연두색 선이 이게 틀린 회로도라고 뜨는데, 나중에 틀렸으면, 지금은 올바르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틀렸다는 시퀀스 회로도가 뜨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자, 이거를 확인해 볼 거면은 우측 상단에 전기 배선 분석을 눌러서 이 해당 부분에 시퀀스를 클릭을 하면은 어디 부분을 좀 수정할 수 있는지 좀 가시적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오류를 좀 찾으셔도 됩니다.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이 많이 담겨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류를 찾으시면 되고, 결론적으로 저희는 지금 다 정확하게 했고요. 자, OK를 눌러서 PB1을 눌러 동작을 확인합니다. 자, PB1 됐죠? A 전진후진, B 전진후진, 그리고 자기유지 다 끊기고요. 2D 시퀀스 회로도와 마찬가지로 공유압 여기 3D 화면에서도 정확하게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순차적으로 이렇게 동작을 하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시퀀스 회로도 짜는 거는 해볼 겁니다. 해볼 건데 일단은 저희는 생 기초 강의를 듣고 있기 때문에 해석하는 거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익숙해지셔야 됩니다.